네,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다 같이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네, 오늘 <clears throat> 말씀 계속해서 예, 갈라디아 성도들이 다시 율법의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예, 그러한 모습, 또 이제 거기에는 또 이제 율법주의 거짓 교사들의 유혹과 또 이제 어떤 그 영향력, 안 좋은 영향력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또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우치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팔 절에 보니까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모하는 아는 아는 아신 바 된 자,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전에와 이제를 말씀하고 있어요. 전에는 이제 율법 아래서 율법의 요, 요구를 이제 순종하면서 율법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서 이제 살았겠죠, 유대인들이니까. 그러나 또 살 수 없으니까 율법의 정죄를 받아서 두려워하고 심판을 두려워하고 이제 그런 것을 가리켜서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종의 신앙이라고 그랬어요.
일 절에 내가 또 말하는 율법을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다. 그러니까 이제 종과 같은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들이 되었어요. 아들. 아들, 딸들이 되었단 말입니다. 그럼 이제는 아들, 딸의 신앙을 가진 자가 된 거죠. 근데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은 다시 종으로 돌아가려는 것 같다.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라. 이제 계속 깨우치시는 말씀이죠. 네, 깨우치시는 말씀이에요. 예, 여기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 아래 다시 있으려고 이제, 물론 이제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은 이제 이런 가르침을 가르치는 그러한 거짓된 교사들을 향한 경고이기도 하지만 또 다시 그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은 그러한 종의 상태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또 깨우치는 이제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더 이상 <clears throat> 종과 같은 신앙의 자리에 있지 않고 이제는 아들, 딸과 같은 아들의 신앙, 자녀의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 이제 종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종은 자유가 없는 사람이죠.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자죠. 그런데 이제 시키니까 억지로 하는 거예요. 시키니까 억지로 해. 또 두려워서 해. 두려워서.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는 써요. 뭐 종들도 열심히 일하고 애는 쓰죠. 근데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주인과의 사귐이 없어요. 그냥 일 시킬 때 일만 하는 거야. 같이 먹지도 못해. 일하고 나서 그 다음에 먹을 때는 부엌에 가서 먹어야 돼. 사랑방에 가서 자기들, 자기 혼자서 먹어야 되고. 무슨 말씀입니까? 예. 이전에 가졌던 종의 신앙, 여기는 또 이제 어렸을 동안엔 종과 다름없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에요. 종과 같은 신앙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도 시키니까 끌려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혼자서는 못해. 어린아이들이 혼자서 못하잖아요. 먹여줘야 되고 입혀줘야 되고 데리고 끌고 다녀야만 안전한 데로 다니고, 혼자 내버려두면 제 갈 길로 가고 위험하고.
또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그 마음의 기쁨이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 예, 저와 여러분은 물론 이제 그렇게 처음에 다 신앙을 할지라도 거기서 한 걸음 성숙해가는 그런 그리스도를 향해서, 네, 다시 여기 보면은 십구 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뭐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하여튼 그리스도의 분량의 장성함에 이르기까지 점점 우리가 이렇게 발전하고 성숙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또 종의 신앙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떠나야죠. 떠나야죠. 그래서 여러분, 이 종의 신앙은 하여튼 기쁨이 없고 끌려서 억지로 하는 신앙이다. 두려워하면서 벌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종은요, 시키지 않을 땐 안 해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종에게는 무엇이 없느냐 하면 상속이 없어요. 상급이 없다고. 상속이 없어. 그래서 유업을 받을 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 종입니다. 여기 이제 뒤에 이십일 장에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하갈의 아들이었던 이스마엘과 그 다음에 리브가의 아들이었던 약속의 아들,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이삭, 둘을 이제 비유해서 그렇게 똑같이 말, 이제 하갈의 아들이었던 이사, 이스마엘과 그 다음에 이제 사라, 사라의, 리브가는 이제 이삭의 아내죠. 제가 잠시 헷갈려요. 사라, 그 어머니 사라의 아들이었던 이삭, 약속의 아들, 아브라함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스마엘과 이삭 아닙니까? 근데 이스마엘은 이 종이, 여종이 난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이 종이죠. 종이 난 아들의 신분은 똑같이 종이에요. 자유가 없어. 우리가 그러한 신앙의 자리에선 빨리 업그레이드가 돼요. 업그레이드. 이제 그런데 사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딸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행위나 또 자신의 공로나 이런 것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믿음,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인정해서 구원의 하나님 나라 유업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이 약속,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우리가 이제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약속의 자녀들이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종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아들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아들의 신앙. 그래서 이삭과 같은 약속의 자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앞에 보면은 사 절 이하에서부터 전에는 이렇게 음? 예, 종과 같은 어렸을 때의 신앙이어서 종의 신앙이라서 후견인 청지기들이 이렇게 예, 이 절에 돌봐줘야 예, 겨우 이렇게 지날 수 있고, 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초등학문 가운데서 살아갔다는 것은 이제 여기 초등학문은 앞에 율법을 초등교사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만, 여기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그 밑에 보니까 뭐 우주관, 운명론, 하여튼 세상 철학, 사상, 세상 학문, 세상 풍조 이런 걸 말하는 거죠. 네. 뭐 여기 십 절에 보니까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켰다. 네. 하여튼 미신 뭐 이런 것들이에요. 네. 또 세상의 사상, 철학 이런 것들을 따라서 그것을 섬기고, 예, 그런데 이끌려서 살아갔던 이제 그러한 삶을 말하는 건데, 전에 믿기 전에 쫓아갔던 세상 풍조들을 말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에서 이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속량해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하셨으니 오 절에 우리를 속량하셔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셨다. 그러므로 육 절, 이게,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이제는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이제는 아들의 신앙을 갖게 하셨어요, 하나님. 네. 여러분, 아들, 딸들은 어떻습니까? 아들, 딸들은요, 자원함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네. 물론 뭐 아들, 딸들도 뭐 부모가 하라고 그러니까 하는 순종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순종하지만 기쁨으로 하는 거죠. 네. 아들이니까, 자녀니까. 그리고 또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아버지의 것들이 다 자기의 것이고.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아들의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원함이고 자유함이에요. 여기도 이제 계속 그 자유에 대한 말씀을 하시잖아요. 계속 자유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이제 여기 삼십 절 끝에 가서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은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유, 자원함으로 하는 것이 이게 아들의 신앙의 모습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들은 아들의 영을 받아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담대하게 아버지에게 나가서 아버지에게 구할 수 있고, 또 아버지와 사귐이 있어요. 네, 같은 상에서 먹고 마시고. 네, 그 사귐이 있다는 게 또 중요한 거예요. 네, 우리가 신앙생활을 율법적으로 하는 분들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어요. 그러나 아들의 신앙을 갖고 하는 자들은 늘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쁘고 은혜가 되고 이런 것입니다. 끌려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신앙의 자리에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의 것들로 돌아가려고 하지 말라고 자꾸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다시 종의 신앙으로, 종의 자리로, 세상 풍조에 끌려서 죄에 끌려서 살아가는 그런 자리로 돌아가지 말라. 계속 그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아들, 딸이 되면은요, 상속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상속자. 여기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의 유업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 나라 시민의 권리를 갖게 되는 거예요. 상속의 권리를 갖게 되는 거죠. 네. 그것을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 여기 이제 그런, 그런 말씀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십육 절에 보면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약간 좀 음, 난해한 말씀이기도 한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 위에 있는 하늘의 예루살렘, 음, 거기가 우리의 본향이고 우리의 참 시민권이 있는 그러한 본국과 같은 자들이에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라 하는 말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또 어머니라는 것은 생명을 낳는 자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로부터 난 자다, 이런 의미도 갖고 있어요. 네, 하늘로부터 나서 미국 가서 나면은 자동적으로 미국 시민권 얻잖아요. 하나님께로부터 나고 하늘로부터 난 자들이기 때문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져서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아 누리고 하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자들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기 많은 말씀을 하셨고, 뭐 우리야 뭐 갈라디아 성도들처럼 직접적으로 뭐 율법을 따라 살다 이제는 뭐 복음으로 믿고 이제 그런 것은 아니죠. 우리는 처음서부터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었는데, 그러나 우리에게서 율법과 같은 건 뭐냐면 이제 세상 풍조예요. 이전에 육체 욕심을 따라 죄의 종노릇하며 살던 그러한 것이 우리에게 율법이 될 수 있고요. 또 신앙생활 한 이후에도 종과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 초보, 신앙의 초보처럼. 음. 초등학문이라는 게 뭐예요? 초등학문 계속 얘기하는, 얘기하는데 비유적으로 말씀드려요. 초등학문은 초등학교 때 배우는 학문이 초등학문이에요. 근데 항상 초등학교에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산수만 배워서는 안 되잖아. 수학도 배워야죠. 예, 중학교, 고등학교 자꾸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고등학교, 예, 대학교 가서도 초등학문 때 배운 거 그리워하고 그 시절만 그리워하고 그러면 신앙의 진보가 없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종의 신앙, 그래서 억지로 시켜서 하고 누가 끌어줘야 하고, 그래서 두려워하고 뭐 좀 잘못하면 기쁨이 없이 불안해하고 두려움만 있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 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자원함으로 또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또 아바버지라 부르고 아버지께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담대하게 구하면서 할렐루야, 그렇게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러한 축복된 자녀의 신앙으로 날마다 성숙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러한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유업이 있고 우리는 상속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상속받을 하늘의 그 소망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이상 땅의 것 찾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주님 나라를 사모하고 네, 그러한 그 아들, 딸의 신앙으로 우리가 날마다 성숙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미 우리는 아들, 딸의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죠. 그렇게 살아가야죠. 그리고 여기 삼십 절에 보니까 종과 그 아들은 내쫓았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이제 처음에 앞서 태어난 이스마엘이 또 이삭을 괴롭히고, 이제 여기 그것은 이제 여기 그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거짓 교사들 또 그러한 그 사람들이 이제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뭐 괴롭히고 이제 유혹하고 하는 이제 그것에 비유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받을 수 있어요. 유혹도 받을 수 있고 박해도 받을 수 있고 믿는 자들이. 그래서 세상에 의해서 또 박해받기도 해요. 거기에 미혹되기도 할 뿐만 아니라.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마엘을 내쫓아라 해서 내쫓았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우리를 얽매이는 그러한 세상의 것들, 종의 자리에 놓는 죄의 종 노릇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 육체의 일들, 이런 것들은 내쫓아야 된다. 우리의 삶과 심령 가운데서도 내쫓아야 되고, 교회 안에서도 내쫓아야 되고, 그런 것들은 자리 잡지 못하도록. 믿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결별해야 되고. 네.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안에 늘 거하는 하나님 아들, 딸의 신앙을 가지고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주님과 신령한 교제를 나누고 하늘나라 천국의 유업을 소망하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 잘 달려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도요, 여기 십칠 절 십팔 절에 열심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열심을 내도 자기 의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열심 내는 것은 그건 종의 신앙이에요. 네. 종은 오직 자기 생각만 하면서 열심 내는 거죠. 그래, 열심도 잘 내야 돼요. 나쁜 일에도 열심 내는 사람도 있잖아요. 여기 지금 이제 갈라디아 교회는 또 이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또 열심을 내가지고 성도들 미혹하고 이제 그런 일도 일어나요. 그러니까 열심도 그런 말 있잖아요. 무식하고 열심 있는 자가 위험하다고. 바른 신앙과 바른 지식에 근거한 열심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들의 열심이 돼야 돼. 선한 일에. 과거에 사도 바울이 잘 못 알고 할 때는 율법적인 신앙에 붙들려 가지고 또 교회를 박해하고 박해하는 일에 열심 냈던 적도 있어요. 사도 바울도. 그러나 이제는 복음에 붙들려서 주님을 위한 열심, 성도들을 위한 열심, 살리고 구원하는 일에 열심 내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바른 열심을 가져야죠. 바른 열심은요, 그건 자원해서 기쁨으로 하는 열심이 될 때 바른 열심이 되는 거예요. 아들의 신앙을 가지고 주를 위한 일에, 영혼 구원하는 일에 열심 냅시다. 기도하는 일에 열심 내고, 중보하는 일에 열심 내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계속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과 연합되는 그런 자녀의 신앙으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의 이름을 부르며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영에 붙들린 자가 아니라 아들의 영에 붙들린 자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이 아들의 영, 자녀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가진 자로서 주님 늘 사모하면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자녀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신앙을 가지고 모든 것을 기쁨과 자원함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나라 천국의 유업을 사모하고 그것을 위해서 믿음의 열심을 내고 주를 위한 열심을 내고 사랑의 열심을 내면서 모든 일을 은혜와 사랑으로 잘 감당하며 나가는 그런 축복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이상 이전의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게 하옵시고 죄의 종노릇하던 그러한 자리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오늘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나라 천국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병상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며 하나님 그 심령에 주님을 향한 소망과 믿음의 용기가 날마다 더 강하게 덧입혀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한 성도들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성도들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응답의 역사, 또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축복의 역사들 넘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을 사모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게 하시고 주의 날을 기대하며 또 주님과 동행하며 경건하게 복되게 은혜롭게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주의 사랑을 나누며 축복하는 축복의 한날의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성령으로 도우시고 우리의 기도가 향기로운 제물로 주님 보좌 우편으로 다 상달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